님아 그 선을 넘지 마오. 이 화. 질투.
여보세요? 여보세요? 아이고, 누군데 자꾸 전화기를 탁 끊네? 이 황소개구리가 누구야, 황소개구리가? 황소개구리가 누구야, 황소개구리가? 여보세요? 여보세요? 이거 황소개구리가 누구야? 자꾸만 이게 전화가 자꾸만 끊어지고, 황소개구리. 너 황소개구리가 누구야?
있어. 아는 사람 있어요.
황... 저기요, 황소개구리가 누구야?
예? 황소개구리요? 남자친구인 것 같은데 지금 남자친구가 있는 것 같아요. 지, 어, 왜 웃어요? 지금 뺄게요 그러다.
나 신경 안 써요.
아, 진짜로요?
예.
진짜 신경 안 써요?
아, 시, 신경 안 써요, 신경.
남자친구, 남자친구 있어도?
아이, 절대 신경 안 써. 황소개구리가 남자친구야?
예, 맞는 것 같아요.
아이, 그 미친이 뭘 그런, 이게, 이게 좋다고 뭘 전화라 그래. 아이고. 알아서 하라래.
아, 그래요? 아, 그래요? 아예 뭐 남자친구 생겨도 뭐 질투 같은 건 안 한다 이거죠?
아, 집도 안 해. 아이고, 이게, 저, 저, 이게 뭐, 이거 참, 뭐, 뭔 개구리?
황소개구리.
황소개구리 같은 사람 뭐 누군지 모르지만. 아유.
질투 안 해요?
아이, 질투 안 해.
헐. 근데 황소개구리 하면 좀 특징이 있잖아요.
황소개구리 배가 툭 튀어나온, 툭 튀어나왔잖아, 황소개구리. <clears throat> 에이, 뭐, 얘 봐봐야, 배가 툭 튀어나와가지고, 내보다 더 툭 튀어나왔을 기라, 그래.
큐!
아저씨, 누굴 그렇게 기다리세요?
내가 기다리는 사람이 하나밖에 더 있어? 응? 나는 오늘 순자 씨의 마음을 확실히 사로잡을 비장의 카드를 준비했어.
어, 그 뭐 원카드예요?
원카드 카드 수자분들 새끼가.
큐! 좀 밀어봐요 좀.
아, 좀 가만히 계세요.
아, 아 참나. 이거를 좀 밀어야지 뭐 이렇게.
아니 좀, 아이 참.
아유 참.
아니 진중한 대화를 좀 하자니까.
아
아, 자꾸.
아니야, 바이킹을 타야 된단 말이야. 바이킹.
바이킹?
바이킹, 바이킹.
아, 이게 무슨 바이킹이야?
이거 봐, 이거 그낸데.
달라면은 어?
응.
놀이동산에 가서 지대로 한번 타보자고요.
아니요.
아니, 아니야, 내가 맛있는 것도 사줄 테니까.
큐!
순자 씨.
아유, 추워 죽겠는데, 씨발, 왜 나오라 그래가지고, 아유.
아니, 내가 어, 좀 들어봐요.
아니는 뭔 아니요. 아유.
내가 순자 씨 위해서 음, 이 편지를 한 통 써왔어요.
아유, 씨발, 더러워 죽겠네. 아유. 이 씨발, 아주, 아유, 쓰발. 아유.
아니, 쓰봐.
아유, 쓰발이지 뭐요. 아유, 이 추운데 씨발 뭐, 그네를 타면서.
아니, 잠깐이면 되는 거예요. 어?
아이, 해봐, 그러면. 아유, 딱 올라올라 그러네. 아유. 아유.
자, 읽어볼게요. 내가 그다지 사랑하던 그대여,
아유, 지랄 안 해, 씨발. 아유.
내 한평생에 차마
아유, 씨발, 올라올라 그러네.
그대를 잊을 수 없소이다.
올라, 아유. 아유, 씨발, 더러.
내 차례 못 올 사랑인 줄 알면서도
아유. 지랄 안 해, 씨발. 아유.
나 혼자는 꾸준히 생각하리라.
아유.
자, 그러면 나를 위해서 내내 어여쁘소서.
아유, 씨. 아유, 씨발. 아유. 아유, 씨. 이게 왜 안 감춰주고 지랄이야.
사모하는 순자씨,
아유. 사모하는 씨. 뭐 아버지고 사모는.
그대를 평생 잊을 수 없소이다.
아유.
잘 들었어요?
예? 뭐라고요? 뭐 들었어요? 뭐 했어요?
내가 지금 시를 읽어줬잖아요.
시? 시발이다, 시발. 아유.
아니, 순자씨!
아유. 고만 부르라고.
수,
아우, 씨. 이게 자꾸 떨어지고 지랄이야. 이게 자꾸 빠지고 지랄이야, 이게.
순자, 아니, 순자씨 자꾸 양말 빵꾸난 거를 자꾸 만지면 어떡해요?
발가락 시렵다고. 아유.
아니, 이 짧은 시라도
여기가 바깥이지 아니냐고.
내가 시를 지금 읽어줬잖아요.
편지 아니고?
씨발, 아까는 편지 읽어준다 그랬더니 어디서 씨발 뺏겨와가지고는 아유, 글씨나 쓸 줄 알아.
아니 순자 씨,
기억니은 해봐. 이구 뭐요?
이
이구 뭐요?
순자 씨, 나 그렇게 문맹 아니옵시다.
이구 뭐냐고 그러니까.
이구 십팔.
아, 조금 낫다. 이칠이.
순자 씨,
아, 그만 불러. 아유, 아이 이게 왜 자꾸 올라오고 지랄이여.
사람이 말을 하면은,
아유, 여기에 끼워놓으면은. 아유,
아니 순자 씨, 사람이 기본 예의라는 게 있는 거예요. 어?
얘 이거 좀.
내가 정성스럽게 시를 써왔으면은 좀 들을 줄 알도 알아야 돼.
아유, 얘 이거 같은 소리, 얘 이거 같은 소리 하고 있네.
순자,
아유.
순자 씨,
이게 자꾸 발에다 찡기고 지랄이여. 아유, 아유,
아니 순자 씨,
그만 불러.
내가 사준 양말을 어디다 쓰고, 어?
언제 사줬어?
내 양말을
언제 사줬냐고?
나를 지금 나를 장난하냐는 뭐야? 어? 내가 그렇게 만만해 보이나? 나를 진짜 나를 개 똥구멍으로 보는 거야 뭐야? 어우 진짜 사람 정성. 야 이 새끼야, 어떻게 된 거야? 네가 자꾸 나를 방해하니까 이렇게 되는 거잖아.
뭘 방해.
치워 새끼. 이 자식, 이 자식, 이 자식 잠깐 이해가 받아야.
큐!
아니 다음에는 제대로 된 데이트 코스를 내가 짜가지고 우리 놀이동산이나 한번 가는 거 어때요, 순자?
안 돼요, 안 돼.
아니
음, 절대 안 된다고. 얼른 가요.
그러니까 순자 씨 이것만 약속해줘요. 어?
몰라요.
다음 주 일요일, 어?
다음 주 일요일?
어, 다음 주 일요일 우리 두 시까지 어? 저 놀이동산에서 만나자고.
아, 놀이동산 안 가요.
어때요?
내 작, 작년에 전번에 이, 이상한 사람 하나 만나가지고 탔는데 내 뒤질 뻔했어요. 예?
추라스.
줄었어요, 뭐요? 한국말을 하라고.
아니 수,
외국말을 하고.
아 순자 씨 약속해. 예?
뭔 약속이여. 우리 신랑 있다고.
아니 지금 없잖아요 지금.
가라.
어?
있다고.
어디 있는데요?
방에.
아유 정말. 어쨌든 내가 얘기한 걸 잘 고민해 보시고, 어? 내가 전화 드릴게요.
아이, 전화 자꾸 주지 마요.
어?
우리 신랑은 뭐 그만 눈치채.
아이 나 전화할게.
아, 전화하지 마요.
예. 가요 순자 씨.
난 가요.
예.
아이. 큐.
아, 순자 씨가 이제 마음을 거의 다 열은 것 같은데.
아이, 이씨, 아이고, 이, 이 자식, 이 자식, 아이고, 야, 이 자식, 아이고, 참, 아이고, 아이고, 씨.
내가 누가 이라